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주FC 75번 오후성 선수를 응원하는 가족입니다. 오후성 선수를 응원하게 된 거는 광주에 오기 전에 대구FC 있을 때부터 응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올해 초 광주로 이적한다고 했을 때 약간 서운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더욱더 응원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초에 부상도 있었고 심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그랬지만 그대 뒤엔 저희가 있습니다. 오후성 선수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주현입니다. 후성이 형을 따라서 지금 축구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엘리트 선수반에서 75번을 달고 뛰고 있습니다. 저도 후성이 형을 축구하는 걸 배워서 축구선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성이 형이 힘을 내기 위해 제가 작사 작곡한 응원가입니다. 하나, 둘, 셋. 오후성의 골을 위해 승리를 향해 달려간다. 오후성, 오후성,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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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오후성, 화이팅!